정수.
온 세상을 따뜻하게.
바람을 타고 구름.
특종이야. 멋진 포즈 부탁해.
자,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고개를 숙여.
반짝이는 순간 날 찬송.
일어나라.
여길 봐. 하, 하, 진실을 위하여.
거품이 되어라. 소란 금지. 자,
추락의 개시.
자, 고개를 숙여라.
미래는 정해져 있었어.
도망칠 수 없다.
윤령, 칭령, 응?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내가 못. 지금이 정멸의 시간. 징벌의 빛.
주술.
아, 음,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총 공격을 시...
진실의 눈동자. 윤령, 주술, 칭령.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소란 금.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출발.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다
치즈. 어. 샤를로트가
음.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고개를 숙여라.
반짝이는 순간.
일어나라.
여길 봐.
하, 거품이 되어라.
우후. 주술, 칭령, 주술.
고용 간파. 내가 못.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지금이 정멸의 시간. 도망칠 수 없다.
총 공격을
약을 먹어야지.
형상을 남기리. 칭령, 율령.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고요한 내정. 응? 으흐, 칭령, 율령.
징벌의 빛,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정수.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바람을 타고 구름.
특종이야! 치즈!
소란 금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음? 정수.
자유롭게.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열렬한 진한
구름이 숨고 기억.
진실을 위한
추락의 개시.
거품이 되어라.
열렬한 미미 미래는 정해져 있어. 화염은 세계는 결국 재가 될지어다.
주술, 율령, 주술.
도망칠 수 없다.
이깟 상처 따위!
이 정도. <laughs> 어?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뇌강이 애처롭구나. 칭령, 주술, 율령.
징벌의 빛.
불타올라라!
지금이 정멸의 시간. 고용 간파.
내가 모두를
약의 삼할은 독이란다. 음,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주술, 율령, 칭령, 진실의 눈동자. 율령, 주술.
무념 단절.
핫!
어? 도망칠 수 없다.
총 공격을 시작!
약을 먹어야지.
칭령, 율령, 칭령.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지금이 정멸의 시간.